인정할 거냐 말 거냐인데 우리나라는 어디에 지을 것이냐, 핵 폐기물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가 주요 의제여서 이 두 가지가 해결이 안 되면 녹색 에너지로 분류가 안 된다라는 것이거든요. 우리나라 원전 어디에다 지을 생각이십니까?
그러면 아니 그러면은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아니, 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신재생 에너지만 가지고 지금 이공오공의 탄소 중립과 사, 저 산업 경쟁력이 유지가 된다고 보십니까?
아니, 제가 말씀드리는 거 먼저 답을 해주시고 제가 질문하는 시간이니까요.
네. 네. 원전을 어디에다 짓느냐 하는 문제는 그거는 뭐, 어? 그 원전의 입지 문제는 지금 여기서 제가 어디에다가 짓겠다 이렇게 할 수는 없죠.
네. 폐기물은 어떻게 처리, 지금 이미, 이미 폐기물이 제대로 처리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건 어떻게 네. 처리하실 겁니까?
지금도 뭐 핵폐기물은 향후에 그 저 pyro processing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폐기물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 아마 제가 볼 때는 신재생 에너지 고도화시키는 거 못지않게 빨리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
네. 그래서 저는 원전 문제나 이런 문제들을 이제 정략 대상으로 만들지 않는 게 중요하겠다, 이 생각이고요. 앞으로 아마도 이미 화석연료하고 재생에너지의 생산 단가가 이미 발전 단가가 역전했는데 십 년 이내에 이제 원자력 발전 단가도 재생에너지보다 더 비싸진다, 즉 재생에너지가 더 싸진다, 이런 추세도 보고되고 있기 때문에 원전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과격하게 무조건 문재인 정부 반대로 이렇게 안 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.
아니, 그게 아니죠.